해동 올라가.
예.
아웃이요.
마무리. 뭐야? 아, 집중해야 돼 우리 그래도.
예.
말만 힘들어. 할 거 다 한다.
잡아놓고. 아유,
나이스.
와! 와! 나이스!
경규 형 나이스.
야, 우리 방법대로 성공했어. 방법대로 성공했어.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오.
마무리.
민우 민우.
나이스.
아. 자, 뒤에 뒤에 한 명.
네, 나 좀만 있어.
나이스. 됐다. 나이스 나이스. 해동아 민우 민우 민우. 올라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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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치 와야 돼. 이마치. 그렇지. 이마치 이마치 이마치.
놓고 봐, 놓고.
때린다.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어우.
까비 까비. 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익산에 땡인가?
야, 태호가 저기 심판 해줘. 아까 했어.
거기 서 있지. 해, 해. 그렇지.
올라와. 해.
안돼. 성민아, 성민아 니로 와야 돼.
올라와. 다시.
니로 가운데로 와야 돼.
가봐. 가봐.
안 되면 돼.
얼마 했어?
자, 다시 벌려주고. 그렇지.
민우 들어가, 민우 들어가.
사이드, 사이드.
가운데 받아주고.
승훈 사이드 쫙 빠져줘야 돼. 쫙 빠져줘.
안 돼, 안 돼, 안 돼.
Good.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공격할 때 우리 가운데 한 명 있어야 돼.
아, 윤영아, 이때 네가 가, 윤영아. 이때 수비 제껴 하자. 네가 가라고. 이때 때려, 이때.
바로 때려야지 다이렉트로.
윤영아, 이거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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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형이 수비 한번 접근하자. 그럼 네가 비잖아. 이때 이때 딱 하는 거야.
공 봐, 공 봐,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면서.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윤영아, 이렇게. 윤영아, 좋아. 방금 그렇게 시도해. 우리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
상현.
팔 분에 카메라랑 바꿔줘야 돼요.
네.
아,
확실하게 처리해줘, 확실하게.
아, 내가 이렇게 많이 그러진 않았는데.
가운데로 놓을게요.
와! 와!
뭐야, 어, 성일이 형이구나. 우리랑 똑같이 들어갔네.
저희 좀만 집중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집중 집중 집중. 다행이다. 이기는 경기는 이기고 가야죠.
민호야, 민호 앞에.
주상이야. 해야 돼, 해야 돼.
오.
신아 지금 키, 몇, 몇 분이야?
지금 십삼 분.
십삼 분? 키퍼
십이 분.
이 분.
십이 분 이제 분. 빨리 하지 마. 빨리. 어, nice.
뒤에, 뒤에.
Nice. Nice. 형님, 형님 보여주세요.
마무리.
오.
더 겹친다.
반대 반대. 왼발, 왼발, 왼발.
나이스. 옵니다.
아,
잡아놔, 잡아놔. 마무리 줄 거야, 마무리 줄 거야.
공, 공 좀. 공 땅 어디 다 어디 갔대?
골대 골대.
밖에, 밖에 나간 거 갖고 왔나?
가져왔어요.
어, 여기 이거. 어, 공.
가져왔어, 가져왔어.
공 네 개 아니요? 공 네 개. 뒤에 다 비었어, 뒤에 다 비었어. 그거 다 저 맞아, 저 잡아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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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됐다.
처리 확실하게, 처리 확실하게.
두 번째 킥이요.
저거 이거 한번 바꿔줄게.
와!
아, 나이스. 내 골반 슛.
야, 지금 너무 세다. 야, 진짜 해동아 발등 너무 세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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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받았어요.
예, 예. 야, 우리 거 살려야 돼.
승우야, 좀만 더 갖고 가.
아, 상현이. 죄송합니다.
확실하게, 확실하게.
오.
패스 확실하게 하자. 아. 롱이에요.
가지마, 가지마. 못하니까 가지마. 가지 마라고.
뒤, 다 뒤에 있잖아요.
지키고. 나이스.
야, 너무 더워가지고 목이 다 말라 죽었나 봐.
시, 신아 카메라 카메라. 어?
빨리 왼쪽 내려와, 왼쪽 내려와. 윤영아, 너 너한테 와 있어. 이 자리가. 승우야, 네가 내려와, 좀 내려오라고.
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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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골, 골. 손 맞았잖아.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이예요, 사 대 이. 일이에요?
아, 안 보여. 와, 승우 안 보여.
아, 나 줘.
지금 힘 잔뜩 들어갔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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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유 여유.
자자, 팔 분 남아서 천천히 하자.
아, 형 뒤에 해동아 뒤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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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또 이게 이 점 팔. 이 점 육 점인가?
뒤에 뒤에 뒤에.
빨리 뛴다.
뒤에 누구야? 아니 위에.
어쨌든 다 이겨야 된다.
같이 제가 할게요.
야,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오.
어, 너무 세게 맞았네.
오, 멀리. 아. 시간만, 시간만.
몇 대 몇이?
두명 다 겹쳤어. 세 명. 다시 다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빨리 빨리 빨리.
윤혁이 형, 몇 대 몇이에요?
두 개 남았어. 다시 하자.
사 대 이?
윤영아 뒤에. 윤영아 뒤에.
오.
됐다 됐다.
앞에 있어 바로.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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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바로 마무리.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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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해동아 너가 올라가라.
자자자.
공격이 안 된다.
내려가. 조금만 조금만 빨리.
똑같이 하나만. 대훈 형님 올라가실래요? 계속 해 계속.
아, 내려야 돼.
계속 이라고 공을 바꾸면 돼. 그렇지. 오, 골 갖고 오고.
아.
가운데.
올라와요.
방해만 방해만.
내려 내려.
해동아 거기만.
해동아 내려. 뭐해.
헤이 헤이 헤이.
해동 거기만. 왼쪽 있다. 아 이거 너무 가깝다. 빼고 빼주고 빼고 빼고.
가운데 가운데.
마무리해 윤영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공동 나이스 공동 나이스. 고, 고, 계속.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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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냥.
뒤에 뒤에 민우 뒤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에. 짠. 연결해야 돼. 손을.
민우 간다.
뒤도 있고. 헤이 헤이.
때려도 돼. 동동.
차분히 차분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삼 번 킵이요.
하고 와 하고 와 하고 와 하고 와.
나이스.
잘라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잘라 들어와. 밖에서 안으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자.
Nice. Nice. Nice.
앞으로.
수고.
있다. 좋아 좋아 민우 고 민우 고 민우 좋아.
하나만 다시 보자.
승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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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분 한번 봐. 우리 하나 더 가야 돼. 됐어 됐어. 아니 여기까지.
아 민우까지. 민우마 민우마.
컨트롤. 잡아. 잡아. 그렇지.
발 내미지 말고 해동아.
들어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아 민우 좋아. 민우 나이스 민우 나이스. 오. 아 여기까지 가요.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맨 오른쪽 거 누르면 돼.
손만 좀 해주라.
민우야 민우야 민우야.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뒤에 봐주셔야 돼요.
민우야.
와마.
집중 안 해.
아.
이 분 남았어 이 분.
야, 사 분 남았잖아.
장난치지 마. 아 조지현이야?
조지현 저 조용히 시킬게요 제가. 야 조지현 진짜.
잘못 봤어 잘못 봤어.
Nice nice. Nice nice. 제, 대신 사과드릴게요. 조지현 조용히.
아 이 분 진짜로.
아 referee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Referee 아니에요 referee 아니에요. 나이스 nice. 조지현.
봤는데.
아니 잘못 봤어. 이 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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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삼이요 삼 분.
승우야 승우야. 뒤에 가야지. Nice nice. Nice.
자 수비 가자 수비 가자 이번 수비 가자.
끝나고 못 먹겠는데? 끝나고 끝나고.
일단 너 동점
진짜 못 먹겠는데 진짜로. 이 분 남았어. 이 분 남았다고.
아 근데 삼 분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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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빨리 하자.
내려오세요. 해동아 내려 내려. 성민이 형만 잡아 성민이 형. 가운데.
반대 민우 반대 민우.
승우야 빨리 빨리.
에이.
종호 종호 종호.
까비.
보이는 애들 줘야 돼. 보이는 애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자기가 하려면 안 돼.
내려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학진이 형.
걷어, 걷어, 걷어야 돼요.
종호 나이스.
쭉, 쭉, 쭉 공격 쭉. 오른쪽. 다 들어가줘.
나이스.
살려, 살려. 빼.
오.
오케이 go go go.
아, nice, nice.
일 분 사십구 초.
여기 지쳤다 여기 지쳤다 여기도.
좀 줘야 돼.
열심히.
하나라도 하나라도.
아, 근데 우리 팀 진짜 많이 나왔다.
다 넣어야 돼.
와.
오! 까비.
용현이 용현이 야 못 던져.
아, 저, 아, 저 했습니다. 바, 지금 바꾼.
일 분 사십 초. 어. 뭐야, 이 번 타자 아니야, 얘? 이 번 타자요. 어. 나 삼 번 타자 해줄게.
안돼, 저 빼야 돼.
와.
야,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물었다 물었다.
사이드 있어, 사이드 있어.
나이스.
와야 돼, 와야 돼.
나이스 상현이 형.
안 돼, 안 돼. 뺏기면 안 돼.
사십 초.
그냥 주면 안 되냐고.
나이스.
해동.
나이스. 치고 치고 보여줘.
Good. 해동 good.
삼십 초. 내려와라. 내려와라, 해동아. 삼십 초인데.
법이 김용쌤이었네.
확 내려, 확.
가운데.
발내미지 말고, 발내미지 말고.
와야 돼, 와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십 초.
십 초.
막공 막공 막공.
딱 한 번만.
화이팅 화이팅.
자책골 조심.
집중 집중.
막공이요.
나이스.